저희가 파는 차가 좋은 이유는 제가 직접 매입한 차만 판매합니다. 그래서 매도비를 제외한 잡다한 수수료를 요구하지 않습니다. 빠른 회전을 위해 낮은 마진으로 판매합니다. 수수료 없고 낮은 마진으로 판매하니까 인터넷 세상에 있는 그 어떤 차들보다 저렴하게 구입이 가능합니다. 아무리 저렴한 차더라도 수리할 곳이 있으면 수리를 해놓습니다. 인터넷 세상에 있는 그 어떤 중고차들보다 싸고 좋은 차만 엄선해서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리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중고차 훈련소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2017년식 그랜저IG 가솔린 3.0 익스클루시브 등급의 차량이에요. 얼마 전에 G80도 제가 좀 매입하고 판매하면서 좀 가격이 너무 많이 내려서 깜짝 놀랐는데, 요즘 이 그랜저IG 차량도 굉장히 가격이 많이 낮아진 추세입니다. 오늘 판매하는 차량의 가격은 1290만원 가격 책정을 해놨는데요. 그랜저 IG가 그거밖에 안 해요? 요런 생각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아, 나 며칠 전에 아반떼 한 대 팔았는데 그것 또한 1300 얼마 받았거든. 그랜저가 요즘 아반떼 가격입니다. 요즘 참 저렴하게 나오고 있어요. 주행거리는 조금 많은 편이에요. 정확히 15만 킬로 주행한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대비 차량의 운행 성능은 매우 양호한 차량입니다. 사고로 인한 교환 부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아쉽지만 익스클루시브 등급에서 추가 옵션은 적용되지 않은 차량입니다. 그래도 기본적으로 이 차가 뭡니까? 그랜저 아닙니까? 운행 성능 아주 좋고 기본적인 옵션들도 충분히 들어있어서 내가 큰 돈 들이지 않고 잔고장 없이 탈 수 있는 고급 세단을 찾으신다면 이만한 차도 사실은 찾아볼 수가 없어요. 요즘 그랜저IG 시세가 많이 떨어져서 15만 킬로 정도 탄 차들 시세를 한번 살펴보니까 한 1300에서 1400 정도 받는 듯 합니다. 근데 그런 차들 중에서는 단순 교환 부위가 몇 군데 있는 차들도 있고, 혹은 이 차량보다 옵션이 좀 더 좋은 차량도 있고 여러 가지 차들이 섞여 있어요. 제가 한 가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이 차와 비슷한 가격대의 다른 그 어떤 차량들보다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 운행상의 문제가 전혀 없는 차다. 요거 하나만큼은 여러분들에게 장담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차량 가져왔을 때 등속 조인트가 터져 있어서 등속 조인트 수리도 완료해 놓은 차량이고요. 시험주행 해봤을 때 별다른 문제 없이 그냥 튼튼하게 오래오래 탈 수 있는 차량이구나, 제가 그렇게 느꼈던 차량이에요. 차량의 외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드나 앞범퍼 상태에 현재 상품화 완료가 돼 있는 상태라서 깔끔하게 나와 있는 상태고요. 다만 유광 검정색 차다 보니까 뭐 이렇게 잔기스 같은 거는 비쳐 보일 수가 있어요. 거기까지는 어쩔 수가 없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차를 살펴볼 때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는데, 요 헤드라이트 커버가 좀 이렇게 쓸린 자국이 있어요. 근데 이게 좀 뭐 5만 킬로, 3만 킬로 탄 좀 비싼 차면은 저희가 교환을 해놓는데, 15만 킬로 정도 탄 차라 가지고 깨졌으면 교환을 해놨을 거예요. 근데 하지만 이런 쓸림 같은 거는 좀 이해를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가격을 맞추기 위해서 어쩔 수가 없는 부분이에요. 쓸린 부분 빼고는 백화 현상도 없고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쪽도 조금 쓸려 있어요.
그 외에는 외관적으로 크게 요런 데 좀 잔잔바리 기스는 있는데 이거 보일까요? 요런 데 유광 검정이다 보니까 이런 잔기스 같은 것까지 어떻게 완벽하게 작업을 해놓을 수는 없더라고요. 요런 데 약간의 잔기스는 있고요. 타이어 상태 한번 보도록 할게요. 타이어 트레드는 엄청 많이 남아있어요. 요게 몇 년식 타이어야? 23년 40번째 주, 23년 겨울에 나왔던 타이어고요. 이런 정도의 타이어면은 24년도에 장착했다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휠 상태 아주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타이어와 휠은 매우 매우 쓸만한 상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사이드 미러 어디 깨진 곳 없이 그냥 깔끔한 상태고요. 앞문과 뒷문 전부 다 깔끔한 상태예요. 내가 비친다. 저 잘 보이시나요? 자, 뒷 타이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뒷 타이어 같은 경우는 앞 타이어보다는 조금 트레드가 덜 남았어요. 한 60에서 70 정도 남아있는 그래도 A급 타이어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휠 상태 앞 타이어와 마찬가지로 매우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쭉 한 바퀴 둘러볼게요. 트렁크 한번 열어볼게요. 전동 트렁크는 아닙니다. 하지만 트렁크 공간 매우 넓고요. 이렇게 좀 자잘한 뭔가 묻어있긴 한데 이게 닦으면 닦일라나? 잘은 모르겠습니다. 트렁크 공간 아주 넓고요. 여기 트렁크 쪽에 좀 자잘한 찍힘은 있어요. 요건 어떻게 작업을 해놓진 않았고 어차피 우리가 많이 보는 부위는 아니기 때문에 요 정도의 흠은 양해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타이어인데요. 휠은 아주 깔끔하고요. 휠에 저희가 좀 기스가 있어서 복원을 해놨어요. 복원하면서 좀 약품이 약간 묻어있는 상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며칠 정도 타고 다니시면은 빗물에 씻겨서 없어질 그런 자국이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뒷문, 앞문 다 깔끔하게 상품화 완료되어 있는 상태고요. 사이드 미러 이렇게 좀 잔기스나 약간의 때 정도는 있습니다만 아예 17년식에 15만 킬로 탔는데 이 정도면은 아주 깔끔한 사이드 미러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앞 타이어도 아까 저쪽 반대쪽 운전석과 마찬가지로 타이어 트레드 매우 많이 남아 있고요. 휠 상태 아주 깔끔한 상태입니다. 실내 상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운전석 도어 트림이에요. 어디 뜯어진 곳 없이 연식 대비 매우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운전석 시트 뭐 어디 뜯어진 곳은 없고 연식에 따라서 좀 이렇게 낡았다, 약간의 해짐은 있다, 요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가격이 1290만 원이잖아요. 1290만 원에 이런 멋있는 그랜저 대형 세단을 살 수 있다면 요 정도의 해짐은 우리가 조금 인정해야 되는 부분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전동 시트 뒤로 가고 앞으로 가고 올리고 내리고 등받이 꺾고 앞으로. 자, 전동 시트 정상적으로 다 동작하고 있고요. 전동 시트 뒤로 앞으로. 아쉽지만 조수석 전동 시트는 위아래로는 안 됩니다. 이렇게 등받이만 뒤로 앞으로. 이것도 되나? 이 워킹 시트 뒤로 앞으로.
뒤로 앞으로 다 정상 동작하는 거 확인했습니다. 조수석 시트도 뭐 찢어지거나 한 곳은 없고 그냥 연식 대비 이 정도면 깔끔하고 괜찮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드는 시트예요. 뒷자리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운전석 뒷자리 도어 트립도 큰 문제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뒷좌석 시트는 앞좌석 시트보다는 상태가 좀 더 깔끔합니다. 크게 어디 해진 곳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어요. 실내는 이 정도면 합격점이지. 이 정도면 훌륭하지. 그쵸? 자, 시동 한번 걸어봤습니다. 15만 23km 현재 주행 중인 차량이고요. 엔진 부조 없이 공회전 RPM 700에서 800 사이에서 정확히 고정돼서 멈춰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자, 차량의 기본 옵션으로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열선 핸들 기본 옵션으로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후방 카메라 화질 깔끔하게 나오고 조향 연동 잘 되고 있는 모습이에요. 하이패스 룸미러 있고요. 그냥 딱 그거예요. 가격 저렴하게 주행거리는 어느 정도 되지만 주행 성능 나쁘지 않고 있을 옵션 그래도 다 있고, 그리고 어디 누가 봐도 그랜저 좋은 차 샀네 이런 말 나올 수 있는 그런 차인데 가격이 얼마다? 1290만 원에 팔고 있어요. 어디 단순 교환 많은 차면 몰라도 완전 무사고 그랜저 IG 익스클루시브인데 1290만 원에 괜찮은 차 사기 정말 힘듭니다. 요 차가 그런 차예요. 그냥 일반 스마트키 한 개와 카드키 하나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 어휴, 그냥 넘어갈 뻔했다. 메모리 시트도 있네요. 메모리 시트 되게 좋은 거야. 메모리 시트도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전 차주분의 취향이 참 독특해요. 요런 거 차 신품으로 나올 때 붙어있던 스티커인데 아직도 안 뜯었어요. 그냥 스티커가 붙어있는 상태고, 또 여기 블랙박스도 확인해 보니까 출고 당시에 붙어있던 LCD 보호 스티커가 그대로 붙어있어. 별건 아닌데 왜 이렇게 해놨을까요? 재밌는 분이었어요. 블랙박스는 아쉽지만 1채널만 동작합니다. 후방 카메라는 고장난 것 같고 여기 앞에만 찍을 수 있는 블랙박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차량의 체급에 비해 저렴하게 나오는 차들이 있어요. 키로수가 많다거나 유사고차거나 하는 경우에는 그랜저가 이 가격밖에 안 해? 제네시스가 이 가격밖에 안 해? 요런 차들이 있기 마련인데요. 그런 차들 중에서 정말 쓸만하고 상태 좋은 차를 고를 수 있는 거는 흔한 기회는 아니에요. 요 차가 낮은 가격에서 충분히 쓸만한, 향후 몇 년 동안 큰 문제 없이 탈 수 있는 그런 차라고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주행거리 대비 차량 운행 상태 아주 훌륭하고요. 저희가 가져올 때 누유가 있어서 등속 조인트도 수리를 해놓은 차량이에요. 다만 아까 말했듯이 이런 외관적인 스크래치는 좀 몇 군데 있기는 해요. 그렇다고 하더라도 타이어 상태 좋고 휠 상태 깔끔하고 내부 뭐 가죽이나 이런 데 뜯어진 곳 없고 통풍 시트나 기타 하이패스 룸미러나 이런 기본적인 옵션들도 다 들어있는 1290만원짜리 흔치 않은 그랜저 IG예요. 차가 안 좋아서 저렴하게 파는 게 아닌 좋은 차를 낮은 마진으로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 점 하나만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약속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보신 제 차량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 제 영상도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